네, 여러분의 종목에 대한 사연 고민 해결해드리는 시간이죠. 열한 시 종목편지 시간입니다. 오늘은 어떤 고민이 올라왔는지 바로 함께 만나보시죠. 안녕하세요. 저희 회사에 군에서 제대한 지 얼마 안 된 남자 직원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지 아직까지도 말끝에 다나까를 <laughs> 붙이면서 일상적으로 그런 말투를 사용하고 있어요.
충성! 이대리님 좋은 아침이지 말입니다. 아침 식사는 하셨습니까?
아, 성수야. 이게 뭐야. 여기 군도 아닌데 왜 아직까지 그런 말투 쓰는 거야. 너 언제 고칠 거야? 아니면 내가 그렇게 무서워? 이상하다. 누가 보면은 자꾸 성수 씨 그런 말 쓰니까 누, 나 괴롭히는 줄 알겠어.
이대리님, 제 말투가 불편하셨습니까? 아, 그렇다니 죄송하지 말입니다. 저도 말입니다. 앞으로 열심히 어, 고쳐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너무 긴장해서 죄송하지 말입니다.
아, 진짜 안 고쳐진다. 아니, 그건 그렇고 뭐 죄송할 것까지는 없고 그냥 성수 씨가 불편할까 봐 그런 거지. 내가 뭐 불편한가? 암튼 좀 고지식한 면이 있는 것 같긴 하지만 그래도 아직까지는 믿음직스럽고 좋은 점도 많답니다. 성수 씨, 우리 다음 달에 일본에서 바이어 오잖아. 내가 잠깐 일본어 공부하려고 하는데 뭐 좋은 팁 없을까?
아, 잊지 말입니다. 이 대리님. 아프리카 티비라고 음. 잊지 말입니다. 일본어 강의도 들을 수 있고요. 아, 요하면 안 되지. 잊지 말입니다. 거기 아프리카 티비에 오야마 센세와 함께하는 스미마생이라는 프로가 있는데 아주 인기 있는 강의지 말입니다.
음. 아, 그래? 나 근데 아프리카 티비는 옛날에 우리 광우병 파동 때 그때 생중계 해가지고 정치적인 색깔이 강한 건 줄 알았는데 아니면 성수 씨 같이 남자분들이 야동 자주 보지? 야동 보는 그런 사이트인 줄 알았는데 그런 것도 있단 말이야?
야한 동영상 말입니까?
네.
저도 좋아하지 말입니다. 아무튼 이거 나우콤이라는 회사에서 운영하고 있고요.
음.
어, 여러모로 괜찮은 서비스를 하고 있습니다. 과장님도 주말에 일이 있을, 일이 없으시면 출근하셔가지고 회사에서 야구 프로 보시지 말입니다. 그것도 다 아프리카 티비로 시청하시는 것입니다.
음.
제 친구들은 이 회사 주식으로 짭짤하게 수익을 올렸습니다. 그래서, 어, 살림살이도 많이 피었습니다.
음.
대리님이 말씀하시는 그런 동영상은 관리자들이 바로바로 삭제하고 있으니 걱정하지 않으셔도 되지 말입니다. 충성!
아, 그래? 나우콤이라는 회사란 말이지. 제가 또 촉이 좀 좋거든요. 나우콤이라는 회사를 찾아보니까 상장된 회사더라고요. 게다가 예전에 피씨통신 시절에 나우누리를 운영하던 곳이더라고요. 어쩐지 대학 때 생각이 새록새록 나기도 하고 게임 서비스도 같이 하고 여러모로 좀 탄탄한 것 같다라는 판단에 매수했습니다. 좀 많이 담았어요. 단기적으로 볼 생각이었거든요. 비중 팔십 퍼센트 실었습니다. 그런데 특별한 이유 없이 주가는 속절없이 떨어지네요. 제가 처음에 만 삼천 원대에서 매수했는데 칠천 원대까지 막 내려갔습니다.
야, 이성수. 너, 아, 성수 씨가 얘기해준 나우콤 내가 투자했다가 말이야. 지금 완전 마이너스인 거 알지? 이거 어떻게 할 거야?
어, 마이너스라니, 마이너스라니, 이 대리님 대리 말년차인데 주식 투자로 마이너스라니 정말 죄송하지 말입니다. 죄송합니다. 마이너스라니.
정말 답답합니다. 연기도 답답하고 <laughs> 네, 주식도 답답합니다. 팔십 퍼센트 담았던 비중, 그나마 뭐 지금은 조금 덜어내서 육십 퍼센트 정도인데요. 그래도 지금 마이너스 이십삼 퍼센트입니다. 에휴, 어떻게 해야 하나요? 전문가님, 저 군바리 같은 이성수 사원 말 듣고 혹한 제가 잘못이긴 하지만 대책 좀 같이 세워주세요. 라고 고민을 남겨주셨어요.
예, 답답하신 분이네요.
예.
말입니다 하고.
네.
예, 뭐 다른 말도 많은데요.
예. 예, 말투가 안 고쳐지는 그런 분인 것 같아요.
예.
예, 자, 제가 다시 한번 정리해드리겠습니다. 매수한 종목은 나우콤이라고 하고요. 그리고 한번 손절을 하셔서 현재 평균 단가는 만 천오백이십 원에 비중은 육십 퍼센트 담고 계시다고 하네요. 대표님, 이 종목 현 시점에서 대응 전략 어떻게 세워볼까요?
예, 이 나우콤, 이 사실 이제 진, 작년이죠. 작년 그 중반 이후부터 해서 대선 관련된 이슈로 해가지고 어, 주가가 크게 급등락을 했던 그러한 종목이죠. 에스엔에스 관련주로 엮이면서 주가가 작년 시월까지 큰 폭의 상승을 보였다가 비더블유 관련한 그러한 이슈가 악재가 부각이 되면서 주가가 크게 하락을 했습니다.
네.
그리고 이제, 어, 아프리카 티비 같은 경우에는 야당 쪽의 대선 후보를 좀 지지하는 듯한 그런 경향이 있었기 때문에 오히려 시월 이후부터는 주가 자체가 좀 불리하게 그렇게 흘러갔었던 그러한 경향도 있었죠.
음.
자, 그런데요. 아마 그 시점 대선 관련된 이슈가 부각이 됐을 때 그때 매수하신 게 아닌가 그런 생각을 가져보게 됩니다. 자, 그런데요. 이 나우콤이 최근에 주주총회에서 회사 이름을 아프리카 티비로 바꾸겠다 이러한 결정을 내렸습니다.
네.
사실 이제 뭐 나우콤 같은 경우에는 게임 산업도, 아, 게임 사업도 하고요. 아프리카 티비도 운영을 하고 있는데 이 매출 구조가 조금씩 바뀌어가고 있었습니다. 이 이천십일 년까지만 하더라도 게임의 매출 비중이 사십칠 퍼센트로 거의 절대적이었는데요. 자, 작년 같은 경우에는, 어, 이 디지털 미디어 서비스, 그러니까 아프리카 티비 쪽의 매출이 오십칠 퍼센트까지 올라가면서 회사 입장에서는 이제 아프리카 티비를 전면으로 내세우려고 하는 그러한 모습이라 볼 수 있겠습니다.
음.
자, 그렇다면 이게 지금 긍정적인 호재인 것이냐? 그것은 꼭 아니라고 보입니다. 자, 작년 같은 경우에 디지털 미디어 서비스, 즉 아프리카 티비 쪽의 매출이, 어, 이제 비중이 커지긴 하였지만 전체 매출 파이는 소폭 증가하는 수준에 그쳤고요. 자, 그렇기 때문에 올해도 매출 규모가 매우 커질 것이냐. 이 부분에 대해서는 우리가 좀 심각하게 생각해 봐야 되겠습니다.
음.
그리고 현재 주가 레벨 자체도 그렇게, 어, 그, 어, 낮은 수준이 아니고 오히려 약간은 비싼 수준이기 때문에 가격적인 부담 또한, 어, 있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따라서 자, 나우콤의 주가 흐름에 대해서는요. 일단 시월부터 해서 하락한 폭에 한 중간 정도 수준까지는 반등은 나올 수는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대략 만 원에서 만 천 원 부근의 주가 가격 영역으로 보여지는데요. 자, 하지만 지금 주가대에서 그렇게 큰 차이가 없죠. 따라서 이 나우콤에 대해서는 어, 비중 육십 퍼센트 너무 많습니다.
음.
단계적으로 비중 축소 전략을 가지시는 것이 필요하겠다고 정리할 수 있겠습니다.
네, 모멘텀도 한 번은 다시 생각해 보셔야 될 것 같고요. 그리고 기술적으로도 주가 큰 매력이 없어 보이는 만큼 단계적으로 비중 축소해 나가자라는 의견을 제시해 주셨습니다. 자, 이어서 다른 전문가 의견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스파이더 종목 상담 이데일리온 손대상 전문가 만나보겠습니다. 전문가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자, 오늘은요, 나우콤입니다. 이 종목 대응 전략 어떻게 세워보는 게 좋을까요?
네, 아까 전에 말씀하셨던 대로 하락하는 시점에서 매수가 진행이 된 것 같아요. 그래서 대선 테마에 대한 이슈가 좀 있었고, 그 다음에 비더블유에 대한 이슈 외에도요, 나우콤 같은 경우는 지난 사 분기에 실적이 적자 전환이 되게 되면서 큰 폭으로 하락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런데도 아직은 정책 테마로 이슈가 좀 있다라고 저는 보고 있거든요. 그 이유가 뭐냐면 박근혜 대통령이 창조 경제를 언급을 했어요. 그 창조 경제의 뜻을 좀 풀이를 해보면은 뭐 이제 창조 산업, 창조 산업은 창의력과 상상력을 무기로 한다라는 점에 대해서 콘텐츠 산업을 언급을 하고 있다라는 부분인데, 제가 생각하기에는 나우콤은 이 콘텐츠 산업에 포함이 되어 있다라고 좀 보고 있습니다. 그 외에도 매출 구조가 지금 바뀌고 있는 상황인데, 아프리카 티비에 대한 부분, 예전에 같은 경우는 티비라, 어, 야구라든가 혹은 게임의 그 방송을 하게 되면서 이슈가 많이 되고 있는데요. 지금 다시 한번, 어, 야구가 개장, 개막이 되면서 이런 부분도 좀 있을 것으로 보고 있고, 그 다음에 비제이, 그러니까 방송 자키라고 하는데 구단별 편파 방송에 대한 중계로 인해서 이런 부분이 좀 이슈가 되면서 좀 방송 컨텐츠 부분이 다양화될 것으로 지금 보이고 있습니다. 그 외에도 올해 같은 경우는 아이템 매출이 대반, 어, 칠십 퍼센트를 차지하는데 올해도 뭐 오십 퍼센트 이상 성장할 계획으로 지금 예상이 되고 있어갖고요. 이런 부분에 대해서, 어, 콘텐츠가 확장이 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그 외에도 이제 아까 전에 그 언급을 하셨던 대로 게임이 일단은 이천구 년에 큰 폭으로 좀 차지를 했었는데 그 부분이 이제 좀 줄어들었습니다. 대신 근데 그때는 피씨 게임으로 좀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올해 안에 그 열두 종의 모바일 게임을, 어, 확장을 좀 할 것으로 보이고 있습니다. 이런 이슈가 얼마나까지, 어, 문화 콘텐츠 산업 정책 이슈로서 작용을 하는지 확인을 좀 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 지금 나우콤 같은 경우는 실적을 확인해 봤을 때 이천십일 년에 이제 적자였다가, 아, 수익이 좀 줄어들었다가요. 이천십이 년부터 다시 커지는 그런 모습인데요. 지금, 어, 게임 업종이 얼마나, 어, 실적을 이끌어 주냐에 따라서 다시 한번 큰 폭의 상승까지는 저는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만, 중요한 거는 아까 말씀을 하셨던 대로 만 천 원 부근이 저항선 부근으로 좀 작용을 하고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보게 되면 팔천 원부터 만 오천 원 사이에 박스권이 유지가 되고 있는데요. 이탈을 한번 했다가 박스권 안쪽으로 들어온 모습이 진행이 되고 있고요.
팔천백구십 원을 이탈을 하, 하지 않는다라고 한다면 박스권 하단에 있다라고 생각을 하시고 중장기로 끌고 가실 때는 만 사천오백 원까지, 하지만 단기적인 목표가 만 천 원 부근에서는 조정을 받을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만 천 원에서 물량 줄여주시고요. 만 사천오백 원까지 나머지 종목 중장기로 좀 홀딩을 하신다라고 한다면 적어도 뭐 수익권으로서 빠져나오실 수는 있다라고 판단하고 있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전문가님 오늘 말씀 여기까지 듣겠습니다. 말씀 고맙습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네, 손대상 전문가 같은 경우에는요, 성장성에 초점을 좀 맞추셨던 것 같아요. 저 사업, 콘텐츠의 확장, 호재성 재료로 작용할 것이다라는 그런 분석을 해주셨고요. 일차적인 목표가 만 천 원 부근에서 비중 축소해 나가시고 최종 목표가 만 사천오백 원까지 잡으시면서 수익권에서 매도하자라는 전략을 제시해 주셨습니다. 만약을 위한 손절매가는 팔천백구십 원 제시됐으니까 이 가격 전략 잘 참고하셔서 현명한 투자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 열한 시 종목편지는 나우콤에 대한 이야기를 들어봤고요. 대표님, 블랙박스 오늘은 부동산 정책 관련된 내용이죠?
그렇죠. 어제 사 일 부동산 종합대책 이 부분에 대해서 경제 관점에서 심층적으로 분석해 드리겠습니다.
네, 준비해 주시고요. 어, 앞으로 여러분의 종목에 대한 고민 열한 시 종목 편지에서 해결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참여 방법 안내해 드립니다. 열한 시 종목편지에 종목 상담 신청하시는 방법입니다. 먼저 티비 점 이데일리 점 씨오 점 케이알로 이데일리 티비 홈페이지에 접속하세요. 그 다음 위상단에 시청자 참여 메뉴를 누르시면 해당 페이지로 연결됩니다. 지금 화면에 보이시는 페이지가 종목 상담 페이지인데요. 스크롤을 내려 아래 글쓰기 버튼을 누르시면 됩니다. 열한 시 종목 편지에서 상담 부탁드립니다. 라고 제목에 말머리를 꼭 달아주세요. 그리고 상담을 원하시는 종목과 매수가, 비중, 사연을 적어주시면 됩니다. 리인베스트 이성수 대표님과 이데일리온 송대상 전문가가 친절하게 상담해드립니다. 여러분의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